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게 됐다면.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은 한국의 안보 지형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기존 디젤 추진 잠수함보다 훨씬 작전 시간이 길고 은밀성이 높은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구식 디젤 잠수함 대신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다고 사회관계망에 적기도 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소수의 국가클럽에 들어갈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중국 등 주변국은 경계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고 동북아 군비 경쟁이 가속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한국과 미국이 핵 확산 방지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길 바란다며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일본 언론들도 일본이 핵잠수함 보유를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고, 호주 역시 미국의 핵잠수함 기술 지원이 분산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면 북한의 잠수함 에스엘비엠 능력 확대에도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대비태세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이전, 연료 공급, 핵추진 로드맵 등 풀어야 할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번 승인은 한국 안보 전략에 있어 중대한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의 균형이 바뀌는 만큼 주변국과의 외교 군사 대응도 더욱 복잡해질 전망입니다. 한국이 이 선택을 어떻게 작전화하고 지역 안정을 어떻게 유지해 나갈지 앞으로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고나비 뉴스였습니다.